서세원, 타국서 당뇨합병증 돌연사, 딸 서동주도 큰 슬픔. 개그맨 서세원이 타국에서 사망했다. 서세원은 이십 일 한국 시간 캄보디아 프놈펜의 한인병원에서 링거 주사를 맞던 중 사망했다. 갑작스러운 심정지에 현지 의료진들이 응급처치를 했으나 결국 서세원은 세상을 떠났다. 향년 육십칠 세. 현지 한인 매체와 한인 선교사회는 서세원이 사망한 게 맞다고 밝혔다. 서동주 소속사 오네스타 컴퍼니 측은 엑스포츠뉴스에 서동주도 뉴스로 비보를 접했다. 소식을 듣고 많이 슬퍼하고 있다며 가족들과 함께 확인 중인 단계라고 밝혔다. 엑스포츠뉴스는 서동주에 직접 연락을 시도했으나 닿지 않았다. 이런 가운데 서세원이 평소 당뇨 등 지병을 앓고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다. 이날 오후 더 팩트는 현지에서 서세원과 함께 미디어 사업을 하던 최모 씨와의 통화 내용을 보도했다. 최모 씨는 서세원이 지병이 있었다. 수년 전부터 당뇨 합병증으로 치료를 받고 있었다고 전했다. 또한 서세원의 근황에 대해 건강 회복을 위해 엄청 노력을 많이 했다. 하루에 이만 보씩 걸으며 체력을 키웠다. 다만 당뇨를 앓은 뒤로는 여러가지 약도 한꺼번에 복용하고 있어 건강한 몸은 아니었다고 알렸다. 최모 씨는 서세원의 현 아내는 물론 딸 서동주에게도 사망 소식을 전했다고 밝혔다.
사업과 관련해서는 코로나 기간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최근 일이 잘 풀려가고 있다고 좋아라 했다고 말했다. 서세원은 이천이십 년 캄보디아에서 약 삼조 원대의 글로벌 사업을 추진한 바 있다. 한편 서세원은 지난 천구백칠십구 년 티비씨 개그 콘테스트로 데뷔했다. 이후 엠비씨 일요일 일요일 밤에 케이비에스 이티비 서세원 쇼 등 활발한 방송활동으로 사랑을 받았다. 그러나 영화 제작비 횡령, 해외 도박, 전 부인 서정희 폭행 논란 등으로 물의를 빚었으며 이후 이천십오 년 방송인 서정희와 합의 이혼했다. 서세원은 재혼 후 이천십구 년 캄보디아로 이주했으며 이천이십 년 캄보디아에서 미디어 사업, 대규모 부동산 건설 사업을 따낸 것으로 전해진 바 있다.